하이루! 나는 음, 이름 모르겠고 내 이름은 정체불명. 오늘은 내가 집 지은 집, 내 성, 발류 도야. 이 도라는 성은 보다시피 내가 엄청 오래 걸렸어. 아, 근데 들어갈 수가 없네. 아, 맞다. 레버 하는 걸 깜빡했네. 이걸 이렇게 잠궈. 그러면 안 나가죠. 이건 왜 만들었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이걸 이렇게 넓은데 방은 많이 없어. 소개해줄 게 별로 없네. 그래서 오늘은 이 집에 어, 뭐지? 그걸 만들어 볼 거야. 그거. 그게 뭐지? 아, 그거. 일단 예쁜 다이아몬드. 아니, 진짜 다이아몬드 아니 그냥 거, 건축물이라고. 준비물은 파란 얼음 하나뿐이야. 좀 녹슨 거 만들까? 아, 요건 만들기는 좀 쉬워. 그러니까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 이렇게 약간 녹슨 걸 해야 되니까 그거 하면 돼. 이끼 낀 돌 있지? 이끼 낀 그 벽돌. 이끼 낀 조약돌. 그걸로 할게, 살짝. 약간 녹슬게. 녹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렇게. 오늘 컨텐츠는 다이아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파란 색깔로만 할게. 완성되게 보고 싶어? 스킵해줄까? 아, 다이아가 아니다. 다이아니 그게 뭐라고 해야 되냐. 그 파란 색깔 호퍼 만들기 라고 보면 돼. 어, 깜빡했네. 미안. 그냥 기대시켰네.
이왕에 그것까지 알려줄게. 가죽 갑옷 하는 방법까지. 일단 준비물은 이따가 봐. 유. 준비물은 바로 가죽 모자, 가마솥, 가죽 조끼, 가죽 바지, 가죽 부츠야. 그리고 청, 원하는 색 염료나 청금석, 그리고 물량석. 난 미리 이렇게 부어, 그리고 이걸 이렇게 색상을 칠해. 많이 어두워졌네. 그럼 시간을 낮으로 바로 바꿔버려. 그럼 이렇게 돼 있지. 파란색 청금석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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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뀌게 돼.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 어, 색상 정하는 건 니들 마음이야. 여긴 내가 나중에 누나한테 부탁해서 같이 사랑구 찍자고 할 거고, 너 만들기만 하는 거 가서 특별한 것도 하나 줄게. 목 잘린 상황. 아이고. 내 종이 인형을 봐. 봐봐. 얘 길들여야지. 와우. 내 전용 말. 음, 귀여워. 응. 아쉽다. 안녕. 내가 내려주겠노라. 아, 그래요? 돈 주세요. 조용히 해. 할아버지가 꼭 달라고 해줘. 음, 보자. 보자. 안장이라고 쳐봐. 안장. 그리고 다라고 쳐봐. 다이아, 갑, 알파. 와우. 그 말이 어디 갔지? 뭐야. 그래, 여기 갔어? 너 당닥이지? 너 내가 길들이네니. 넌 당락이었지? 너 내 말이 될 자격이 없어. 드디어 찾았다, 요놈. 가만히 있어야지. 내 다이아몬드. 달려라.
음, 상극은 그렇지만 이게 더 신기한 거. 독. 여기 독 포션 있지? 와, 들었지? 독겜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보자. 내가 진짜 재미없는 거 보여줄까? 내가 옛날부터 싫어먹었었는데 일단 해보자. 안 될 가능성이 더 높아. 근데 미안하다. 괜히 나 때문에 시간만 낭비야. 일단 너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후, 다 됐다. 이렇게 해놓, 이렇게 해놓고 안 되겠지? 이렇게 하는 건데 나갈 땐 못 나가. 또 다른 함정 만들기. 거의 다 알겠지? 이건 누구나 안다.
야, 어때? 이렇게 돼 있지? 자기 이렇게 갇히게 되면 이렇게 돼. 이렇게 때려주면서 이렇게 정리품들을 가져. 네. 또 다른 거는 얘 철인데 음, 이것도 할 수 있어. 내가 유튜브는 여기서 끝이야. 아, 이게 끝이 아니야. 이 영상 찍는 게 끝이야. 오케이? 오케이? 왜 이런 게 있지? 일단 모르겠다? 그럼 얘들아, 아디오스!